게임도 알고 더 재밌다. 안녕하세요, 소울테이커입니다. 자, 오늘은 1.21 업데이트를 함으로써 이제 할로윈 이벤트식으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Pretty Lady Leatherface. Pretty Lady Leatherface. 텍사스 전기 학살의 주역, 공포의 또 다른 그 심볼 레더페이스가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 디자인은 솔직히 말해서 콘솔보다는 좀 아니네요. 네. 자, 밑에 일단은 이 Pretty Lady Leatherface에 대해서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exas Psycho is coming with his chainsaw. Will you survive the massacre? 자, 여기 텍사스 사이코, 텍사스의 사이코까지는 알아들으실 것 같습니다. 자, with his chainsaw. 이 chainsaw가 무슨 뜻이냐면은 저번에도 아마 제가 얘기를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사이렉스 challenge 할 때 buzzsaw였는데 그거랑 약간 다른데, buzzsaw도 그 전기톱이긴 하지만 그거는 원형톱을 얘기합니다. 원형톱, 그 공사장에서 많이 쓰는 그런 거죠. 공사 그 뭐 아니면은 뭐 용접? 아니야, 용접할 때 쓰는 그 불 말고 그 하여튼 그 원형 톱 같은 게 있는데 그거 나무 잘라낼 때 뭔가 그런 거 있죠. 자, chainsaw. Chainsaw는 saw라는 자체가 그 톱을 얘기하는데 거기에 이제 체인이 붙으면은 이제 전기 체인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뭐 그냥 그 자전거 체인 같은 그런 게 될 수 있는데 그 chainsaw라고 하면은 이 전기톱이 됩니다. 그래서 자, with his chainsaw라고 하면은 그 전기톱과 함께, 그의 전기톱과 함께 그거 이제 이 텍사스 사이코가 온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will you survive the massacre? Will you survive the massacre? Massacre이라는 말은 학살을 뜻합니다. 학살. 학살이라고 하면은 이제 옛날 우리 역사에도 저희가 이제 그 옛날 역사에도 죄 없는 사람들을 데리고 이제 학살을 당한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Will you survive the massacre? 당신은 이 학살에서 생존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살아날 수 있습니까? Will you survive the massacre? 이 학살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벗어나서 살아날 수 있느냐? 살 수 있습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타워 조건을 일단은 설명을 들어갈 건데요. 타워 조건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는 똑같았지만 이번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Bronze characters only, 동색 캐릭터, 여기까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동색 캐릭터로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Silver and Bronze tier characters only. 거기가 이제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은색과 동색으로만 사용하셔야 되는데 Non-Spec Ops characters only. Non-Spec Ops characters only. 이 뜻은 특수부대가 아닌 캐릭터로만 하셔야 됩니다. 특수부대가 아닌 캐릭터로만 하셔야 돼요. 은색과 동색인데 특수부대는 빼고 제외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밀어서 세 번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그냥 다 밀게요. 어차피 네 번째, 다섯 번째 해야 되니까. 세 번째는 Your team must be made up of only silver Spec Ops characters. Silver Spec Ops, 그러니까 은색 특수부대 캐릭터로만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아마 제가 영혼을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Silver Spec Ops가 하이브리드인 켄시 빼고는 6명밖에 없어요. 6명. 6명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영혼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타워는 Your team must be made up of only gold martial artist characters. 이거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골드 무술가로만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 골드 무술가로만 조합을 하셔야 되는데 골드 무술가는 솔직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다섯 번째 마지막 Kung Lao must be on your team. Gold characters only. 자, 쿵라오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골드 캐릭터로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서, 저도 잘은 몰라서 이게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두 개 다가 두 개 다 그러니까 쿵라오가 골드 쿵라오만 사용을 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쿵라오만 일단은 있어도 되는 건데, 전 이제 타워 조건들을 보면은 이제 은색, 금색 정확하게 이제 골드 무술가 로만 아니면은 은색 특수부대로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일단은 알게 됐는데, 여기서는 쿵라오만 무조건 있으면 되는 거고, 제가 쿵라오가 다른 등급으로 뭐가 있나 했더니 골드 등급밖에 없더라고요. 그 생각나는 게 그 골드 등급으로 일단은 4명이 있는데, 그 4명을 일단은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이외에는 동색, 은색, 어차피 마지막엔 잘 쓰지도 않지만 다이아몬드 등급은 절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골드 캐릭터로만 진행을 하셔야 돼요. 골드 등급. 자, 그렇다면 이제 타워 설명은 끝내고요. 왼쪽으로 밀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retty Lady Leatherface. Pretty Lady Leatherface. NetherRealm 속성이네요. 네. Dog will hunt. Dog will hunt. After performing or being attacked with a combo ender, Leatherface 죄송합니다. Leatherface has a 50% chance to become enraged. 300% damage boost for 5 seconds. Whenever a teammate stuns an opponent, there is a 30% chance Leatherface will assist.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Dog will hunt. Dog will hunt라는 거는 제가 솔직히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 잘 몰라서 좀 찾아봤는데, 이게 보니까 그게 맞겠다, 그게 좋겠다라는 표현으로 쓰이더라고요. 최근 이 현대 그 Urban Dictionary라고 해가지고 그 현재, 그러니까 요즘 세대의 표현으로 보면은 이제 그게 좋겠다, 뭐 그게 맞겠다, 그게 낫겠다, 뭐 이런 걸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그거는 그렇다 쳐도 이제 한국말로는 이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Dog will hunt, 그러니까 그냥 직역하면은 개가 사냥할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 뭘 사냥을 하는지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이 텍사스 사이코 이 레더페이스가 개라는 표현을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사냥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데, 어차피 그 텍사스 학살의 주인공이니까 이제 그 사람을 찾아다녀서 이제 사냥을 한다는 것인지, 근데 요즘에 쓰는 표현이랑은 좀 이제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dog will hunt라는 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알아두시는 걸로만 일단은, 네. 저도 주위에서 좀 이 표현을 쓰는 사람들을 별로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알아두시는 걸로만, 네. 자, after performing or being attacked with a combo ender, Leatherface has a 50% chance to become enraged. 자, after performing, after, 그러니까 뭔가를 한 후에 아니면 or 아니면 마무리 공격을 당했을 때, 그러니까 마무리 공격을 하거나 한 후에 아니면 그거를 당했을 경우 레더페이스는 50%의 확률로 분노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분노 상태. 자, 이 분노 상태가 뭐를 얘기하냐면은 enraged, 30% damage boost for 5 seconds. 5초간 그 분노하면은 분노 상태가 되면 5초간 300%의 데미지가 증가가 됩니다. 5초간, 단 5초간입니다. 그래서 이 enraged는 50%의 확률로 그게 되는데 300%의 데미지면은 이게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는 이게 상당한 데미지가 됩니다. 일단은 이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whenever, 언제든, whenever a teammate stuns an opponent, 팀원이 whenever 언제든 팀원이 상대를 stun, 그러니까 기절을 시켰을 경우 there is a 30% chance Leatherface will assist. 30%의 확률로 레더페이스가 도움을 줄 겁니다. assist는 도움을 주다라는 얘기거든요. 도움이라고 하면은 약간 이게 의미가 좀 나쁘게 되나요? 하여튼 이 도움이는 아니지만 도움을, 그러니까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추가로 이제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인데 일단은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러니까 팀원이 stun을, 그러니까 기절을 시켰을 경우에는 얘가 이제 30%의 확률로 기절을, 그러니까 기절한 상대에게 또 이제 그 현재 나와 있는 사람들, 그 현재 나와 있는 그 캐릭터를 도와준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 도와주는 게 이제 추가 공격, 그 상대에게 추가 공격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 분노 상태를 도와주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얘가 이제 얘 나름대로 이제 얘만 이제 분노의 상태로 가는 건지 아니면 이제 뭘로 일단은 어시스트를 하는지는 일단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뒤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Pretty Lady Leatherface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첫 번째 타워를 진행을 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젤리
사랑해.
감사합니다.